안녕하세요, 아저씨. 요즘에는 돈 많이 벌고 계세요?
물론이지. 우리 정비소는 돈을 엄청 많이 벌고 있어. 아, 정말. 난 돈이 최고야.
그래요? 하나님 믿으세요.
하나님은 됐어. 돈만 많이 벌면 되지 뭐.
언니, 저번에 내가 말했던 우리 교회 한번 와봐. 하나님 믿어봐. 에휴, 하나님을 믿긴 뭘 믿어. 난 몸매를 가꾸는 게 중요하다고. 내가 우리 회사에서 제일 예뻐. 아휴, 그래? 외모 가꾸느라 시간이 없다고. 음. 예수님 믿으세요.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세요. 예수님 필요 없어. 나 바빠 죽겠는데 무슨 예수님이야. 저리 가. 음, 네. 친구들아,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아. 어떻게 해야 될까? 모두가 다 하나님을 잘 믿는 세상이 올까? 오늘의 말씀이야. 이사야 십칠 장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은 사람들이 더 이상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믿는 날이 온대. 자, 팔십팔 쪽인데 이렇게 하나님만을 믿는 것이 옳을까? 아니면 우상에게 절을 하는 것이 옳을까? 하나님만을 믿는 게 중요해. 알겠지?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가는 걸까? 길을 따라가다 보면 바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. 얘들아, 꼭 기억해. 돈이나 장난감, 과자보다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돼. 그게 우상을 섬기지 않는 거야. 그럼 안녕.